여기 header 부분을 코딩할 건데 그냥 뭐 3단계로 나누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그리고 얘랑 얘랑은 따로죠. 이렇게. 왜냐면 나중에 여기 마우스 오버 했을 때 밑에 메뉴도 나와 있는 거 생각해야 되니까 그건 코딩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거 생각해서 header 따로, 그 다음에 메뉴 이쪽 따로, 여기는 뭐 아이콘 메뉴 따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따로따로 3단계로 만드는 게 제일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세 개를요. 그러면 header에 가서요. 여기다 작업하시면 되겠죠. 여기다가 여기에 가서 먼저 클래스 header라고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렇게 해서 만드신 다음에 header 만들어졌죠? 여기에 h1 태그 써서 우선 하이닉스 로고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죠? 여기 로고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이쪽에는 about news 뭐 메뉴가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여기다가 뭐 div 박스로 만들어도 상관없고요. div 박스 만들어서 여기는 클래스를 nav라고 작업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div 박스 하나 만들어서 걔는 뭐라고 만들까요? 얘는 뭐라고 만들었을까? 적당한 게 뭐 없네요. 그래서 얘는 아이콘 내비게이션을 만들게요. i nav 이렇게 두 개를 만들게요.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아이콘이라고 쓸까? 이게 낫겠네요. 그래서 header라는 곳 안에는 로고랑 그 다음에 요거 들어갔어요. 그래서 로고는요, 다운을 받았죠. 이미지 다운로드 받을 수 있죠? 다운로드 받아서 PNG 파일로 되어 있는데 다운로드 받을게요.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우리 img 폴더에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img 폴더에다가 업로드해서 이쪽에다가 데스크탑에서 로고 좀 넣어줄게요.
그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img src에서 이쪽에다가 asset은 s가 붙었어요. Img 폴더 안에 logo.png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lt 태그로요. 여기는 하이닉스라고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고요. 확인해보면 이렇게 하나 들어갔죠. 이게 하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는 about news 이쪽에는 UL li로 만들어서 UL li 여기는 about A 링크도 들어갈 거고요. 여기는 그 다음에 product, 그 다음에는 IR, 그 다음에는 CSR, PR, support. 이렇게 들어가면 될 거고요. 그 밑에 아이콘 내비는 3개 정도만 들어가면 되죠. 서치가 들어갈 거고, 서치가 들어가면은 여기 생기네요. 이런 거. 이것도 스크립트로 만들면 될 것 같고, 서치가 들어가고요.
서치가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채용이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언어가 하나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은 기본 코딩은 끝난 것 같아요. 이렇게.